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 사회문화의 이슈 첫 번째 주 두 번째 강의입니다. 선생님이 교수학습 시스템 들어가 봤더니 여러분들이 어, 공부하시고 어, 개중에는 우리가 사위로 되어 있었습니다만 한두 개는 빼먹은 학생도 있어요. 그럼 그거 완전한 출석이 안 되겠지요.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그 자유 게시판에 여러분 담당하고 싶은 논문의 부분을 올리라고 얘기를 했지요. 선생님이 들어가 보니까 어, 중복되게 올린 학생이 두 사람이 있었어요. 음, 근데 그 중에 한 학생은 보니까 그 명단에서 빠져 있는 걸 보니까 아마 어, 수업을 듣지 않는 것으로 정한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린 것 중에서 확정된 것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팔십구 번 논점은 우리 최재영 군이 단어조사하고 그 다음에 해석 다 해줬습니다. 음, 팔십구 번 논점은 저하고 최재영 학생 이렇게 두 사람이 하겠고, 그 다음 팔십육 번 논점 어, 희망대로 우정우, 염조은, 먼저 부른 사람이 전반부입니다. 그 다음 삼십이 번 논점 윤성재, 임세빈, 임세민, 임세민. 그 다음 이십칠 번 논점 김진연, 김진관. 그 다음 목차 두 사람이 담당하는데 전반부는 이혜경, 후반부는 김예린. 그 다음에 어, 파라사이토노 리아루, 아사히 신문 컬럼이죠. 어, 제목은 같습니다만 세 사람의 논평이 실려 있어서 세 사람의 발표를 하는데 순서대로 배혜인, 그 다음 권건우, 그 다음 김병준, 이 세 학생이 담당해 주겠습니다. 어, 예정대로는 여기까지 하고 요약 발표를 하게 되고 중간고사를 보게 됩니다. 그 다음 구 주째 어, 육십 번째 논문 허미림, 김한진, 육십이 번 논점 김채연, 오창선, 육십칠 번 논점 김혜림, 강동현, 육십팔 번 논점 전예빈, 김준석, 마지막 칠십오 번 논점 강현, 김호종. 그 다음 요약 발표 기말고사로 진행이 되겠고, 어, 김서훈 학생이 육십칠 번 논점 후반부를 담당하고 싶다고 했는데, 어, 이것은 김강동현 학생이 먼저 신청을 했기 때문에 김서훈 학생은 육십칠 번 논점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선생님이 우리가 수업 시간에 다 함께 다루기로 한 논문은 이제 담당이 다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김서훈 학생은, 어, 선생님이 첫 번째 수업할 때 미발표자 선택지라고 하고 몇 개인가의 논문을 올려놨죠. 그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발표 담당 순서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오늘은 첫 번째 논문인 도쿄五輪選手だけじゃない観客の熱中症が危ない라고 하는 논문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우리 재영 군이 아주 열심히 잘 찾아줬어요. 어, 그래서 단어 조사하고 그 다음에 본문을 다 단락별로 치고 위에다 후리가나를 다 달고 번역을 했는데 어, 본문 후리가나는 한 가지 빠진 단어가 있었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오류가 있었습니다만 그 외에는 다 완벽하게 정확한 후리가나를 달았습니다. 잘했습니다. 그건 칭찬해주고 싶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실제적으로 단어 올린 것을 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선생님이 그 첫 번째 수업 자료에도 그렇게 올려놨습니다만 이 수업은 뭐 이제 앞으로 요번 주, 다음 주까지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음, 선생님이 미리 올린 자료, 요번에는 이제 최재영 군이 조사한 것에 대한 피드백이 되겠습니다만 그것들을 다 출력을 해서 보시면서 강의를 들어주십시오. 우리는 내용이 많아서 그 피피티 만들어서 그 아주 짤막하게 요약만 할 수 있는 성격이 아니라서 이런 방식을 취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는 자료 출력하신 거 보시면서 자, 재영 군이 찾은 것 중에서 몇 군데 오류가 있고 그 다음에 조금 그 더 추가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아마 재영 군은 선생님이 찾아놓은 부분은 선생님이 다 해놓으신 거니까 나는 그거는 어, 빼고 하면 되겠다라고 한 것 같은데, 네, 선생님이 찾아놓은 부분도 우리 요번 논문에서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재영 군이 올려놓은 건 일 번 五輪, 이제 올림픽 표지, 이 오륜 마크가 있죠. 그래서 일본에서 五輪 그럼 올림픽, 올림픽이라는 단어도 물론 쓰입니다만 올림픽 대신에 五輪이라는 말도 많이 쓰입니다. 그 다음 熱中症, 열중증. 열중증이라고 하는 말이 그렇게 익숙하진 않습니다만 어, 일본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더 우리 쉽게 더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을 열중증 熱中症라고 표현을 하죠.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해 선생님이 조금 더 그 추가 설명해 놓은 게 있었는데 그건 나중에 밑으로 내려가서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報じる, 보도하다. 그죠? 보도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은 보도니까 報道라는 한자어를 사용해서 報道されている라고 하는 표현도 쓰고 싶을 것 같은데 물론 그런 표현 쓴다고 틀리는 것은 아닙니다만 보도하다라는 표현으로서 報じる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쓰인다는 거 알아둡시다. 보도하는 報道する도 있지만 報じる라고 하는 단어도 쓰인다는 거, 타동사지요.
그 다음에 さらに. 아, 여기 지금 한자를 쓰고 있기 때문에 사 번 아, 이 경자에 니가 붙게 되면 さらに를 읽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 부사는 한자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렇게 부사를 하더라도 한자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러분 이미 아는 단어이겠습니다만 알아두십시오. さらに는 몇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더욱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 번 지표, 지효. 그 다음 중요시, 주요시, 어, 명사로도 쓰일 수 있겠고, 이 주요시인 경우에는 저 여기 표, 표시를 안 해놨는데 플러스하고 스를 하게 되면은 예, 중요시하다라는 동사로 쓰일 수 있다는 얘기죠. 동사로 쓰이는 경우에는 何々を重要視する 타동사가 되겠죠. 그 다음 칠 번 導き出す 이끌어내다 복합어지요. 導く 플러스 出す에서 導き出す입니다. 그 다음 불볕 더위라고 하는데 일본말로는 炎天下 염천하, 염천하 한자어로 씁니다. 炎天下. 그 다음 구 번 厳禁 엄금이죠. 목 명사입니다만 역시 する를 붙여서 타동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何々を厳禁する 무엇을 엄금하다. 그 다음 はるかに 훨씬 이런 부사죠. 그 다음 십일 번 極端に라고 했는데 어, 우리가 단어 조사는 한 가지 규칙을 정한 거예요. 그래서 기본형을 쓰는 것으로 합시다. 그래서 사전을 찾으면 極端に 極端으로 나오지요. 물론 極端に 해서 이 부사어로 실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원래는 極端이라고 하는 명사. 근데 이 極端인 경우에는 な를 붙여서 나 형용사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부탁한 어, 대로 표기를 하다면은 極端을 쓰고 플러스 な라고 표기를 해야 되겠죠. 음, 이렇게 되면은 물론 품사는 뭐 여기 지금 だな로 했는데 だ를 붙여서 어, 뭐뭐이다 라고 사용할 수도 있고 な를 붙여서 어떠어떠한이라는 형용사로 사용할 수 있다. だな 명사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な를 붙여서 나 형용사로 쓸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어, 이렇게 되면은 이것은 極端な 그러면은 자, 極端な라고 달아놨으니까 여러분이 극단적인이라는 자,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로 해석을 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極端な 그럼 극단적인. 근데 우리 논문에서는 어, 이것의 부사형이 쓰였죠. 極端,極端な,極端に,極端になる가 되겠죠. 그래서 極端に 본문에 쓰이고 있는 것의 뜻을 어, 명기를 하고 싶다면 이렇게 옆에다가 음, 기본형이 아닌 부사형을 쓰고 극단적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해석도 極端に 하면은 그냥 직역하면 극단히가 되겠습니다만 우리말에선 그런 표현은 쓰지 않아요. 극단적으로 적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십이 번 日陰 그늘이죠. 그 다음 통풍 風通し.
그 다음 십사 번 가코쿠, 이것도 역시 가코쿠다라고 써놨습니다만, 음, 자, 이것도 어, 선생님이 요청한 규칙대로 하자면은 가코쿠하고 플러스 나, 그죠? 그래서 가코쿠가 명사로도 쓰일 수 있고 나를 붙여서 나 형용사로도 사용할 수 있다. 우리말로 이거 그대로 한자어를 그대로 풀면은 과혹하다가 되겠죠. 지나치게 어, 참혹하다. 우리 국어사전에서 과혹을 찾아보니까 선생님이 지나치게 참혹하다라는 뜻이 나옵니다만, 자, 우리가 일본어로 가코쿠나 그럼 사실은 두 가지 그 굉장히 유사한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를 떠올리게 될 것 같아요. 이 과혹하고 그 다음에 가혹. 가혹 음은 일본어로 발음하게 되면은 두 개 다 가코쿠, 가코쿠가 됩니다. 근데 지나칠 과자를 쓴 가코쿠는 어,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소개한 고토방크, 막 고토방크는 여러 가지 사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일일이 이건 어느 사전에서 가져온 거다라는 거 표시는 하지 않겠습니다. 선생님이 일본어로 설명을 달아놓는 것은 고토방크에서 가져왔다, 그렇게 이해해 주십시오. 여기 보면은 기비시 스기루 사마, 히도 스기루 사마. 기비시 스기루 뭡니까? 너무 엄하다, 지나치게 엄하다, 엄혹하다. 히도 스기루 너무 심하다. 이게 너무 엄하거나 너무 심한 상태. 그래서 가코쿠나 수단 혹은 가코쿠나 조건, 가혹, 과혹한 수단, 과혹한 조건 이렇게 쓰인다면은 이 가코쿠라고 하는 것은요, 지나치다의 뜻이 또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어, 사람이 어떤 사람을 그 취급하는 데 있어서, 처우하는 데 있어서 지나치게 동정심이 없다, 무자비하다라는 뜻이 강합니다. 그래서 일본어로 설명을 하면 기와메테 무고이사마, 무고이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정이 없고 동정심이 없는 것, 무자비한 것을 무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와메테 대단히 무자비한, 아츠카이 카타나도가 기비시크테 요샤나이사마. 아츠카이 카타는 누구를 취급하는, 누구를 다루는, 그죠? 누구를 다루는 그 방식이 기비시크테 굉장히 엄하고 요샤나이사마, 용서가 없다, 조금 더 봐주는 것이 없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마디로 하면 무지희라는 뜻. 그래서 가코쿠나로도 그러면은 가혹한 노동, 가코쿠나 레이스, 가혹한 레이스. 그러니까 인간이 이거는 견뎌내기 힘들 정도의 것을 인간이 어떤 인간에게 요구한다. 그래서 굉장히 무자비하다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것이 가코쿠. 반면에 위에 나와 있는 과혹이라고 하는 것은 정도가 너무 심하다라고 하는 뜻. 조금 뉘앙스가 달라요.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부근, 이건 그대로 후긴. 그 다음에 어, 기갱을 그냥 기갱이라고 써놨는데 이것도 역시 어, 기권하다라는 동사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플러스 스 가능하다는 얘기죠. 타동사입니다. 기겐스루 그러면 투표를 기권하다 그러면 도효 기겐스루라든지 겐리오 기겐스루.
권리를 기권하다라든지 타동사. 그 다음에 습도는 시츠도. 그 다음에 아주 더위를 서열이라고 그냥 한자어로 표기를 하게 되면은 쇼네츠. 이건 그대로 음독합니다. 그 다음에 고지루. 이거는 어떤 방법을 강구하다 타동사죠. 그 다음에 추센, 이것도 역시 추센 물론 추첨 명사로 쓰입니다. 그러나 스를 붙여서 어, 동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추센스루 하게 되면은 어, 추첨하다. 여기서 지금 추천되다라고 써놨습니다만 추천되다는 아니죠. 이건 추첨이니까 이건 오자지요. 예. 그래서 우리가 추첨하다, 추첨되다라고 하는 표현은 안 쓰죠. 그냥 자동사로서 추첨하다. 어, 추첨해서 결정을 하다. 이런 경우에 추센시대 게테스루 기메루. 그래서 자동사임에서 해석은 하다입니다. 여기서는 우리말로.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슈방, 종반이죠. 어떤 시합의 종반, 전반과 후반으로 나눴을 때 그 후반 중에서도 끝부분 종반, 슈방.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마지막 지영군이 찾은 마지막 단어입니다만 조쿠샤죠. 직사. 자, 이것은요 우리말로 직사죠. 근데 직사되다 자동사로도 쓰이고 직사하다 타동사로도 쓰입니다. 그런 경우에 직사되다는 바로 비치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고 다른 말로 하면 그 다음에 직사다 타동사인 경우에는 바로 비치다 이렇게 해석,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일단 여기서 조금 끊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